혹시 여러분 경전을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경전을 읽다 보면 이제 이 세존께서 뭐라 이렇게 쭉 설을 하십니다. 설을 하시고 나면 제자들이 이제 마지막 부분에서 이렇게 말하는 거 혹시 못 들으셨습니까? 오늘 저희는 희유한 미중유의 법을 들었습니다 하고 찬탄을 하면서 깨달음을 얻었다. 이런 구절을 보신 적 있습니까? 늘 미중유의 법을 들었습니다. 미중유의 법을 들었습니다. 그렇게 말을 해요. 자, 미중유라고 하는 것은 일찍이 없었다 이런 얘기입니다. 일찍이 없었다. 일찍이 없었으면 무슨 얘기예요? 처음 듣는다는 얘기입니다. 처음 듣는다는 얘기. 그럼 뭘 처음 들었을까요? 뭘 처음 들었느냐 하면 이 철학사에서 처음으로 이분법을 쓰지 않는, 지금 이게 이분법이지 않았습니까? 아까 이데아와 그 환상의 세계, 허상, 이건 허상이라고 보통 표현을 하죠. 어피어런스를. 그 다음에 브라흐마와 마야. 이 브라흐마는 아트만 사상이랑 같이 가는 거죠. 이게 이제 참된, 여기가 참된 근본이고, 여기가 이거 진짜고, 이건 가짜라는 거예요. 이런 이분법을 세웁니다. 대부분의 철학은 다 이분법이에요. 선을 있으면 악을 나누고, 시가 있으면 비가 있고, 미가 있으면 추가 있고, 다 이렇습니다. 이분법을 나눠서 한쪽을 취하고 한쪽을 버립니다. 한쪽을 높이고 한쪽을 낮춰요. 그런데 바로 이거를 안 하는 철학이 나타났다는 거예요. 미중유라고 하는 것은 제법무아 제행무상을 얘기하는 철학이 처음으로 나타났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모든 거에는 나라는 놈이 없다. 나라는 놈이 없다는 거는 뭐예요? 진짜 이 몸뚱이가 없다는 뜻이 아니죠. 이 나라는 놈이 이 오온이 색수상행식이 일시적으로 잠깐 모여있는 가유일 뿐이지 어떤 고정된 불변의 존재론적인 본체를 갖는 그런 실체가 아니다, 이런 얘기예요. 그리고 또 제행은 무상이다. 상이 뭡니까? 가만히 서 있는 거예요. 변함없이. 움직이지 않고. 이게 없다는 거죠. 늘 변하고 있다는 겁니다. 아리스토텔레스는 움직이지 않는 이걸 세웠어요. 아까 이데아, <laughs> 서양은 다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모든 것은 원인이 있어야 결과가 있는데, 그러면 그렇게 보면 궁극적인 어떤 원인자가 있을 것이다. 그 원인자가 누구냐? 바로 신이다, 이거예요. 그래서 그 신은 스스로는 뭐 만물의 원인이 되지만 스스로는 움직이지 않는 부동의 운전자다. 이렇게 이게 바로 이제 형이상학에서의 신 개념이죠. 그런데 바로 붓다가 제법무아와 제행무상으로 이전에는 한 번도 나온 적이 없는 얘기를 하신 겁니다.